당신 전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자, 오늘은 헬로카봇 유니티 카봇 시리즈 신제품 가고토스프라임 최초 판매 사건이에요. 지금부터 사건 현장으로 go go! 헬로카봇이 신제품이 요새 조금 뜸했다가 신제품이 다시 나오기 시작했나봐요. 지금 다른 것들 보이다가 하이퍼카다, 그리고 큰 것들 보이고요. 곰 밤밤 시리즈, 드로캅 뭐 이런 것들 보이고, 미니 시리즈도 있고요. 그리고 보니까 콩 시리즈 있고 한데, 자, 신제품이 있어요. 바로 헬로카봇 가고토스프라임. 자, 여기 헬로카봇 가고토스 프라임은요, 유니티 카봇 시리즈라고 해서 조그만 미니카 두 대가 합체하면은 하나의 로봇이 되는데, 그 로봇들이 예전에 터닝메카드에 나왔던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바로 유니티 카봇 시리즈. 이거는 그 듀얼 뭐지? 듀얼 배틀칸가? 예, 듀얼 배틀칸가 그 예전에 그 중국에서 나왔던 거 비슷한 건데, 어쨌든 터닝메카드에 나왔던 그런 캐릭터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선과 악 두 가지 모습을 가진 악마의 로봇 가고토스프라임. 오, 자, 순간 변신. 자, 보니까 자동차가 두 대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제대로 서 있고 옆에서 측면으로 부딪히면은, 자, 자석이 딱 붙으면서 이제 뭔가 이렇게 변신하는 건가 봐요. Dual magnetic system. 자동차 A를 자동차 B의 측면으로 세팅하면은 로봇 모드로 순간 변신 이라고 하네요. 자, 로봇 모드는 이렇게 생겼는데 애니메이션 모드하고 조금 비슷해진 것 같긴 해요. 자, 우와, 두 대의 자동차 합체해서 최강의 순간 카봇이 탄생. 오, 역시 플라스틱으로 된 박스를 하고 있고요. 2020년도 7월 나왔고 베이오 젠메이 토이즈 중국에서 만들었고 초이라 컨텐츠 컴퍼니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네요. 6살 이상부터 갖고 올 수 있대요. 자, 뒤를 보니까 역시 측면 합체해야 되고 선과 악의 로봇 모습을 모두 가진 악마의 로봇 가고토스프라임 되네요. 자, 유니티 카봇 시리즈라는 것은 헬로카봇 세계의 터닝메카드 메카니멀들이 깜짝 등장하는 그런 헬로카봇과 터닝메카드 융합으로 새롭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펼쳐진대요.
자, dual magnetic system이란 거는 자석을 내장한 자동차들끼리 서로 붙어서 순간 변신하는 시스템이래요. 두 대의 자동차가 자석이 내장된 부분끼리 서로 닿으면은 순간 변신되어 합체한대요. 그렇구나. 자, 가고토스의 실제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이거 보니까 일단은 예전 터닝메카보다 터닝메카도 이완했죠. 두 배 크기가 됐고요. 그리고 더 길어졌어요. 얼굴은 가고토스 특유의 시꺼멓고 빨간 눈. 근데 빨간 눈이 아니라 약간 주황색이, 다홍색이 됐죠. 그리고 뿔이 있고, 뿔이 있는데 뿌리의 보석도 약간 빨간색에 가까워, 자주빛에 가까웠는데 분홍색이 됐어요. 색깔이 아쉽고요. 촌스럽네요. 어깨, 그리고 팔인데 팔이 너무 짧아요. 팔도 길어져 있는데 팔이 너무 짧네. 허리는 또 엄청 길죠? 다리도, 발은 왜 이렇게 커? 완전히 엄청나게 발이 크네요. 농구선수인가요? 자, 그래서 좀 약간 평평한 느낌의 가고토스네요. 그래서 좀 디자인이 조금 아쉽네요. 자, 그럼 뒤를 볼까요? 뒤에는 날개가 있어요. 날개가 있고, 여기는 이제 허리, 엉덩이 있는 쪽이고, 이게 발 있는 쪽인데, 그렇게 생각보다는 좀 모양이 단순하네요. 그래서 조금 아쉽다고 해야 될까요? 가고토스가 원래 3단 변신인데 3단 변신도 안 되고, 원래 박쥐로도 변신했는데 박쥐도 변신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캐릭터인데 좀 아쉽네요. 자, 보니까 가고토스 악마의 로봇에서 개과천선한 메커니멀. 과거를 잊고 싶어한다. 빠르고 강하고 힘도 세다. 난 기억이 나빠. 과거는 잊은 지 오래다. 너에게는 오늘과 내일만 있을 뿐이다. 다크는 어둠의 기운을 갖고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악이나 어둠의 존재는 아니고 다만 불길하고 불안하고 부정적인 생각이 든다. 뭐지? 이 불길한 느낌은? 왜 나쁜 느낌이 한 번도 틀리지 않는 거냐고! 라고 하네요. 가고토스 프라임은요, 선과 악, 이중인격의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어둠과 의지에 있지만은 선과 선한 세상을 지향하는 느낌. 로프, 갈고리, 표창 등 다양한 도구들이 나온다. 비록 나는 음지에 있어도 내 꿈은 양지를 향한다. 너는 꽃길을 걸어라. 꽃길만 걸어라. 진리타 내가 맡겠다. 라고 하네요. 멋있게 나오지만은 실제로는 좀 디자인이 아쉬워요. 그래픽보다 팔도 많이 짧아졌고 허리는 긴데 발도 너무 길어. 발도 너무 커졌고 그리고 너무 평평해요. 그리고 가장 아쉬운 게 바퀴를 변신 못한다는 거. 3단 변신을 구현을 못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아쉬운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랜만에 신제품 나왔다 해서 너무 기뻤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좀 오랜만에 나왔는데도 예전에 나왔던 것보다 이렇게 막 딱히 좋다고 할 수는 없겠네요. 아, 조금 실망이 큽니다. 갑자기 음악 소리가 커지는데, 아, 나 어떡하라는 거지? 음악 소리 커지네. 그래가지고, 자, 지금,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헬로카봇이 요새는 지금,
이마트 용인점은 11시에 당일 영업을 종료합니다.
하이카스 이후로, 하이퍼캅스 이후로 지금 신제품이 안 나오고 있다가 이제 신제품이 나왔는데 그 신제품이 생각보다 기대에 못 미치고 있어요.
고객님의 양해를
그래서 헬로카봇이 조금 지금 침체기에 빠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 이마트
디자인이 너무 좀 아쉬워서 색깔도 조금 촌스럽게 나왔고 디자인이 실제 그 그래픽을 못 따라가기 때문에 너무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장난감 황제는 이 제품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 이 제품이 좋다는 사람 말고는 굳이 이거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걸 도대체 어디 가면 살 수 있을까요? 바로 이마트 용인점 오세요. 이마트 용인점에 오시면은 이 제품을 볼 수도 있고 필요하시면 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추천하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지금 헬로카봇의 신제품 가고토스 프라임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그러면은 다음 사건은 또 어디 있을지 사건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사건 현장으로 고고!